솔직히 살다 보면은 인생이 나의 실수, 나의 부족함, 내 잘못된 선택, 내 과거에 잘못됐던 일들, 욕심들, 잠깐의 방황, 그 환경 때문에 혹은 상처 때문에 선택한 인생의 잘못된 길에 놓여 있다 하더라도, 하나님의 뜻과 뭔가 굉장히 멀어진 그런 부분이 있었다 하더라도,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닌 흙먼지 덩어리로 사람을 만드셨어요. 그 하나님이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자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아름다우신 그 가장 놀라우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그 유일한 존재, 아니 그 가장 귀중한 존재를 아무것도 아닌 이 흙먼지 덩어리를 빚어서 만드신 거예요. 하나님이 그걸 만드실 때 사실 그때 그 아름다운 꽃들 다 있었어요. 열매들도 있었어요. 동물들도 있었어요. 그거 다 있었는데 그것들을 사용하신 게 아니라 그 와중에서도 가장 아무것도 아닌 그 흙을 사용하셔서 가장 고귀한 존재를 창조하셨어요. 동물들이 스스로 변해서 인간이 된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인간이, 인간 태생이 뭐 그렇게 존귀한 존재겠어요? 돈이 많던 적건 집안이 가문이 뭐든 간에 그냥 원숭이 가문이지 뭐. 진화론으로 따지면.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. 흙먼지 덩어리로 가장 최고의 걸작품을 만드신 하나님이십니다. 그 정도 능력의 하나님이면 내가 어떤 상황에 있던지 상관없이 영화 같은 멋진 상황을 충분히 만들어내실 수 있는 하나님이신 거예요. 할렐루야. 속된 말로 아, 내가 아무리 죄송해요. 내가 아무리 그지 같은 상황에 있어도 거기서 영화 같은 놀라운 상황을 연출해 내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. 할렐루야. 단 이제 정말로 주님 한 분만을, 정말 주님만을 바라봐야 돼요. 이 한 가지가 너무너무 중요해요. 이 한 가지를 못해서 그 영화 같은 삶을 누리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 많아요. 우리나라의 유명한 문화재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고려청자가 있어요. 그 고려청자 중에 그 유명한 거 뭔지 아시죠, 여러분? 그거 하나가 얼마 정도의 가치인지 아세요? 그래서 찾아보니까 그거 하나가 이백오십억에서 한 사백억 정도 한대요. 요, 요거 하나가 그 만드신 그분이 이 뭘 담으려고 그걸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게 이백오십억에서 한 사백억 한다는 거예요. 그거 흙덩어리로 만든 거예요. 흙덩어리로. 그죠? 그렇게 가치가 변화될 수 있어요. 뭐하러 내가 내 삶의 가치를 낮게 생각할 필요가 있냐. 그 얘기 했잖아요. 게다가 하나님은, 하나님은 그것보다 훨씬 더 귀하게 상황을 연출하실 수 있다 없다? 있어요, 여러분. 있어요. 할렐루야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과정 가운데 자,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내가 내가 이 땅을 왜 살고 있는지를 발견하면 힘이 나요.